대한민국 제2의 수도인 부산, 그곳에 남포동이 있습니다. 구석구석 옛 모습을 간직한 매력적인 장소, 남포동을 소개합니다. 같은 장소에 있어도 사람에 따라서 그 장소에 대해 가지는 이미지는 매우 다를 수 있는데요. 고신대학교 의과대학 학생들에겐 남포동은 어떤 곳일까요?
남포동 하면 떠오르는 것은?
남포동 하면 이제 저는 옷이 떠오르더라고요.
일단 남포동 하면 자갈치 시장도 있고 신동아 시장도 있고 <laughs> 그리고 술집이 많습니다.
남포동 하면 얼마 전에 영화에도 나왔던 국제시장이나 아니면 원래 좀 많이 유명했던 자갈치 시장이 떠오릅니다.
비프광장이랑 <laughs> 자갈치시장, 국제시장.
남포 하면은 그냥 고신대, 의대의 대학로 느낌?
그러면 다른 지역의 친구들이 놀러 온다면 남포동에 이곳은 꼭 데리고 가고 싶다 하는 곳은?
전 그 롯데백화점 광복점에 위에 스카이라운지라고 있는데 거기가 되게 멋있어요. 왜냐면 그게 경치를 다 볼 수 있거든요.
이재모 피자가 제일 유명하니까 이재모 피자 데려가주고 싶은데 거기 가면 피자가 먼저 치즈 이렇게 막 쭉쭉 늘어나고, 아 근데 사실 저도 두 번밖에 안 가봤어요.
저는 그 밤에 부평 야시장이 열리는데 거기 먹을 게 많이 팔거든요.
딱히 그런 데는 없는데요.
남자인 친구가 오면은 그냥 비프광장에서 여러 포장마차 있는데 돌아다닐 것 같고, 여자인 친구가 온다면 아무래도 용두산 공원 같이 가겠죠.
스톤 스트릿
하고 똥꼬집이요.
남포동에서 가장 일찍 분주해지는 곳, 자갈치시장은 남포동과 충무동에 걸쳐있는 부산의 대표적인 수산물 재래시장으로 싱싱한 해산물을 만날 수 있는데요. 평소에는 쉽게 볼 수 없는 신기한 해산물도 가득합니다. 자갈치시장에는 1층에서 싱싱한 생선을 직접 고르고 위층으로 올라가 바로 먹을 수 있는 회센터도 있어 관광객들이 많이 찾습니다. 매년 10월에는 자갈치 축제도 열린다고 하네요. 자갈치 시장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남포동의 먹거리 천국, 비프광장이 있는데요. 빨간색과 노란색의 알록달록한 파라솔들이 눈에 띄네요. 휴일이 되면 많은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어 거리가 북적북적해집니다. 이곳의 유명 인사는 탤런트 이승기 씨가 먹었던 씨앗호떡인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멀리 일본에서 물 건너왔다는 물방울떡도 만나보았는데요. 기대에 찬 제 눈빛이 보이시나요? 초코 맛이 물씬 느껴지네요. 디프광장의 먹거리 여행을 마치고 이동한 곳은 남포동의 젊음이 있는 곳, 광복로입니다. 연인들의 남포동 필수 데이트 코스이기도 한데요. 왜 그럴까요? 많은 음식점들과 디저트 가게들이 있기 때문이겠죠? 예뻐서 먹기도 아까운 아이스크림 가게를 찾아보았는데요. 역시나 다정한 커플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아, 네, 고향은 다른데 서로 같은 대학교 다니는 CC예요.
거리 곳곳을 촬영하던 중 반가운 얼굴을 다시 마주쳤는데요. 다정한 모습을 부탁해보았습니다.
다정한 모습이요? 우리가 먹을까?
남포동에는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먹고서 잠시 산책을 할 수 있는 곳도 있는데요. 조금 더 높은 곳에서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경치를 구경할 수 있는 용두산공원입니다. 도심 속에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 것도 남포동의 작은 매력입니다. 부산타워가 보이는 또 하나의 휴식 공간, 롯데백화점 옥상에 위치한 스카이공원입니다. 이름에 걸맞게 하늘과 맞닿은 느낌을 받으며 산책을 즐길 수 있답니다. 산책을 마쳤으면 이제 옷 구경하러 가볼까요? 오랜 시간 고신인의 목고지를 책임졌던 이곳은 구제시장입니다. 마침 옷 구경을 하는 단골 고객이 있네요.
구제시장의 매력을 꼽는다면?
저렴한 가격에 개성 있는 옷을 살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혹시 오늘 입으신 옷도 구제시장에서 구매하신 옷인가요?
예, 작년 봄에 1,000원 주고 샀는데 잘 입고 있어요.
이어서 옷가게 사장님께도 몇 마디 여쭈어봤습니다.
언제부터 이곳에서 장사를 하셨나요?
예전부터 동생이 하다가 내가 행진 한 3년 정도.
혹시 가지고 오시는 옷의 기준이 있나요?
가지고는 기준은 없고 다양하게 그냥 엄마들 옷부터 아가씨들 옷 이런 것까지.
옷을 어디서 가져오셔서 이렇게 싸게 파시는 건지.
여기는 일본서 직접, 일본서 거기 뭐라나 일본서 나온 거를 깨끗한 거 이래 좋은 것만 선별해 가지고 배로 붙여갖고 이래 와가지고 팔지.
헌책으로 가득한 이곳은 6.25 피난민들이 생계를 위해 책을 사고팔던 것이 문화로 자리 잡은 보수동 책방골목입니다. 50년의 전통이 녹아있는 이곳만의 향취가 느껴지네요. 저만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닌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언제부터 오신 거예요?
아, 7살 때부터 아빠를 따라오게 됐는데 요즘엔 혼자서 매주 오고 있어요.
혹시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나요?
이 책이요.
이유가 뭔가요?
아, 힘들 때 힘을 얻을 수 있는 책이거든요.
뜻밖의 반가운 얼굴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슨 책 사러 오셨어요?
저 토익책 사러 왔어요.
아, 언제부터 여기 자주 오시게 된 거예요?
저 여기 고신대 오고 이 집이 근처를 얻어서 집을 그때부터 그냥 할 게 없어서 여기 그냥 책 이렇게 자주 사러 왔어요.
매일 밤 화려한 불빛과 맛있는 냄새가 발길을 이끄는 곳, 부평 깡통 야시장입니다. 똑같은 모양의 30개 노점이 줄을 맞춰 들어가는 풍경은 그 자체로 하나의 명물이 되었는데요. 이것이 야시장의 시작입니다. 손님들 맞이로 분주한 상인들은 사뭇 진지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어느샌가 아침보다 밝고 대낮보다 뜨거운 야시장으로 탈바꿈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하는 거예요?
네.
어떡해. 민낯인데요?
지금 뭐 드시고 계세요?
아, 이거 저쪽에서 샀는데 구워 먹는 치즈요.
곳곳에 먹거리를 들고 거리를 활보하는 사람들에게도 상인들에게도 이곳은 특별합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케냐 사람입니다.
Why?
Why I came to Korea?
아, yes.
I'm a student at Pukyong University.
한국말 잘하시는 것 같은데 따로 배우신 것도 있으신 거예요?
네, 한국말 조금 잘해요.
<laughs>
네, 학생이니까.
이거 하나 만드실 때 얼마나 걸리세요?
하나, 따라요. 목걸이, 6시간, 네네.
<gasps> 어,
네, 팔찌 5시간 걸려요. 네.
아, 혹시 파는 음식이 뭐예요?
이거는 찬동 인도네시아 찬동 음식입니다.
이게 장사하시면서 힘드신 점이 있으신가요?
힘들지만 손님만 있으면 좋겠어요.
한국말 이 정도면 잘하시는 것 같은데 어디 따로 배우셨던 거예요?
네, 학교에서 한국어를 배웠어요.
아, 아, 시장에 언제부터 나오셨어요?
네. 제가 작년 9월 달에 나왔어요.
처음 오셨을 때 어땠어요?
예. 그때는 손님이 그리 많이 없어가지고요.
음,
예. 아, 잘 선택했는지도 좀 많이 걱정을 했고요.
어,
이렇게 북새통을 이루던 곳에도 어둠은 찾아오고 힘찬 내일을 위해 하나 둘 오늘을 마무리합니다. 언제나 활기찰 것만 같았던 남포동에도 어느새 적막이 찾아왔습니다.
I waited till I saw the sun.
각양각색의 모습을 담은 남포동의 하루 어떠셨나요?
I don't know why I didn't come.
멀면서도 가까운 남포동, 남포동의 24시는 저물어갑니다.
I left you by the house of fun. I don't know why I didn't come.